우리 학원의 학생들은 아, 개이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가능한가요? 안녕하세요. 더오름 영수학원 영어선생님 심동현이고요.
수학선생님 여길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은 우리 학원 어떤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잠깐의 클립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학원은요, 수업 분위기 너무 편안합니다. 그래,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요. 그거는 다른 영상 보시면 알 것 같고, 일단, 일단 성적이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건 확실해요. 고등학생, 중학생 할 것 없이 성적은 많이 많이 올라가요. 영어는 숙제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단어 외우는 것도 거의 없고. 근데 성적은 어떻게 올라가지? 궁금한 사람은 꼭 학원 들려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이 주 만에 두 등급이 올라가는 친구도 더러 있습니다. 다는 아니야. 근데 삼 등급, 오 등급이 삼 등급 되고 사 등급이 이 등급 되는 친구들은 생각의 연결고리 만들어져서 생각보다 금방 쑥쑥 올라갑니다. 그거 알고 싶은 사람은 꼭 knock knock.
네. 어, 수학은 일반적인 문제풀이식 수업이 아니고 개념에 대해서, 그리고 수학 독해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올라가면 수학이 어렵다라고 하는데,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수학이 어렵지 않도록 수학 독해력을 길러주는 수업이고요. 어, 수학에 대해서는 뭐 어려워할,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학원에 오게 되는 순간 어떤 문제가 나올지를 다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간기말고사를 거치면서 어, 양산여고 같은 경우에 백 퍼센트 어, 나올 것을 적중했고요. 양산고 같은 경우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적중을 했고요. 범어고 같은 경우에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어, 출제를 적중을 했습니다.
이게 가능한가요? 어, 이게 수업, 수업에 했던 풀이가 어, 실제 시험에 거의 다 적용이 된다는 거거든요.
네,
숫자만 바뀌었다는 거는.
그렇죠.
아, 정말 대단하네요.
개념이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그 부분에 대해서 독해가 가능하다면 문제는 거저먹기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형태의 문제들을 학원에 다니는 우리 학원의 학생들은 아, 개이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쉽게 풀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어느 학교든지 도전하시면 제가 정확하게 집어서 점수가 나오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점수 어렵지 않습니다. 고등학생 돼도 무조건 영어 수학 올라갑니다. 꼭 믿고 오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